아.
안녕하세요. 경, 경례 안 해서, 안 해서 당황하셨죠? 오늘 발표를 맡은 저는 딱 봐도 경찰처럼 생긴 경찰청 경감 손원진이고요.
경위 박예리입니다.
그, 감사합니다. 그 발표를 빨리 하라고 재촉하시면 행사가 끝난 뒤에 제가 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수도인 서울의 화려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 넓고 낡고 후미진 공간들 또한 존재하는 것이 현실인데요. 그 현실 속에서 우리가 떠올리고 싶지 않은 범죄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오원춘, 김수철, 김길태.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그 이름, 바로 끔찍한 강력범죄의 공통점은 바로 다세대, 재개발 지역 등 후미진 공간에서 사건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지역의 소득 수준과 범죄 발생률을 비교해보면 지역 소득 수준이 낮은 지역일수록 범죄 발생률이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찰의 도움이 절실한 서민들이 범죄에 더 많이 노출됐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경찰은 이런 점에 착안을 해서 범죄 취약한 개선, 환경을 개선하고 이런 범죄로부터 안전한 생활 안전을 만드는 범죄 예방 환경 설계, 즉 셉테드, 셉테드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경찰 활동 또한 사후적인 검거 위주가 아니고 사전적 예방활동 중심으로 치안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경찰은 지난해 부산 지역을 시범도시로 선정해서요, 유관기관들이 함께 체계적으로 셉테드 행복마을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열악한 환경들을 개선했는데요. 마을 입구에는 주민공동생활공간을 만들고요. 보시는 것처럼 가로, 길, 어두운 골목길을 밝게, 그리고 씨씨티비와 비상벨을 설치하는 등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것처럼 폭력, 절도 등 오 대 범죄는 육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주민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주민, 체감 안전도는 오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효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셉테드를 적용하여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하였는데요. 이천오 년 대한민국 최초로 부산, 부천시에서 셉테드를 적용하여 범죄 예방의 효과를 입증하였고, 그 밖에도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다른 산업, 사업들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셉테드 전문가 육성을 위한 교육과정을 신설해서, 어, 현재까지 천여 명의 경찰 전문가들을 배출하였고, 그 다음 관련 법령을 개정하여서 셉테드 법제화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축법 고시 개정은 실질적인 법, 셉테드 법제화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범죄 예방 건축 기준 고시는 그 침략 절도에서 사용되는 가스 배관을 매립시키고 각종 방범시설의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경찰은 지난해 국민 디자인 과제를 추진했던 경험을 바탕으로요, 공공서비스 디자인을 접목한 표준 셉테드 예, 표준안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체포를 한다고 그랬는데 드시네요. <laughs> 예, 물론 경찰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경찰의 현장에서 어, 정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경찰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여기 보이는 유관기관, 전문가, 주민, 자치단체 모두의 힘이 합쳐져야만 실질적으로 범죄를 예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지역의 특성과 정체성을 잘 반영할 수 있는 지역 맞춤형 예, 셉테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디자이너 예, 선생님들의, 전문가 선생님들의 지원과 자문이 필요할 것입니다.
경찰에서 전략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셉테드를 통해서 국민 모두가 공공서비스의 공급 주체가 될, 돼야 한다는 정부 삼 점 영 정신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경찰은 셉테드와 함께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셉테드 시행 이후 경찰을 응원하는 마을 주민들의 영상을 보고 말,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을 자체가 너무나 깨끗해졌고 그래서 밤에 어떤 뭐 범죄자가 들어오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마음도 듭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경찰 <laughs> 일 해줘서 자주 좋습니다. 하나 좋습니다. 예?
너무 많이 달라지고 참 밤에 나와도 흔하게 좋고 낮에 때도 좋고.
이젠 저희 아이들 세 명 키우는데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경찰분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십삼 번 경찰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애쓰셨습니다. 다음 과제도 공교롭게도 법무부에서도 범죄 예방 환경 개선 셉티드 과제를 갖고 나왔는데 이것 좀 잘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노는 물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잘 듣고 우리가 분별을 해보죠. 네.